얼마 전 저희 도담도담 사상쉼터에서 경사노위 김문수 위원장과 십여 명의 여성 대리기사들이 만남을 가졌습니다. 부울경 여성 대리운전기사 경청 콘서트라는 이름의 간담회 자리였는데요. 사람에 따라 이 만남에 대한 기대의 정도는 제각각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여성 대리기사들이 한 목소리로 강조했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만남이 경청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실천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경사노위 김문수 위원장에게 우리 여성 대리기사들은 과연 어떤 실천을 기대했을까요? 플랫폼 노동뉴스 시즌 투. 오늘은 경사노위 위원장을 만난 여성 대리기사들, 어떤 얘기들을 꺼내놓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울경 대리기사들의 공제회 모임인 카부기 공제회 소속 여성 대리기사들이 십일월 칠일 도담도담 사상쉼터에서 경사노위 김문수 위원장과 간담회 자리를 가졌습니다. 여성 대리기사들의 권리 보호에 대한 현장 의견을 청취하자는 취지로 경사노위가 제안해 성사된 자리였습니다. 사실 여성 대리기사들은 을 중에 을입니다. 사회적 존재감도 미약합니다. 대리운전을 이용하는 시민들도 여성 대리기사가 있다는 사실 자체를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사회적 관심 밖에 밀려나 있고 그 존재가 잘 알려져 있지 않다 보니 기본적인 권리를 주장하는 것조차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만큼 이날의 모임이 이분들에게는 자신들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의미 있는 자리로 여겨졌을 것인데요. 우선 여성 대리기사들은 심야 화장실 이용과 관련해서 지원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얼마 전 카부기 공제에서 화장실 앱을 출시했는데요. 정부가 제공하는 공공 데이터를 이용해서 상시 개방하고 있는 화장실 정보를 제공하는 앱입니다. 거기에 앱 사용자들이 이용 가능한 화장실 정보를 업데이트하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성 대리기사들에게 있어서 심야 화장실 문제는 굉장히 심각합니다. 직업 특성상 심야에 근무를 해야 하는데 개방된 화장실을 제때 찾지 못해 곤란을 겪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방광염이 좀 심해가지고 신우신염까지 왔다 갔거든요. 피곤한 것도 있지만 너무 자주 참다 보니까 예, 그런 게 오더라고요. 그런 게 여자들은 방광염을 앓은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한여름에도 일하는 중에는 물을 마시지 않거나 심지어 지사제를 복용하는 분들이 있을 정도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리기사들이 직접 한밤의 해우소라는 심야 화장실 찾기 앱을 만든 것인데요. 여성 대리기사들은 공공화장실의 개방 확대는 물론 민간 점포들도 화장실 개방에 협조할 수 있도록 정부 차원에서 적절한 인센티브를 부여했으면 좋겠다는 요구를 전달했습니다. 대리기사 쉼터의 지원 기능을 강화하고 더 많은 쉼터가 세워질 수 있도록 경사노위 차원에서 관심을 가져줄 것도 요청을 했습니다. 대리기사들을 위한 쉼터가 전국적으로 운영되고 있지만 양적, 질적 측면에서 만족할 만한 수준이라고 보기에는 아직 부족한 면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현장에서 이에 대한 아쉬움을 가장 직접적으로 느끼고 있는 여성 대리기사들이 실태조사를 거쳐 개선 방안을 마련해 줄 것을 요청한 것입니다. 여성 대리기사들이 가장 중요하게 요청한 것은 표준요금제의 추진입니다. 카카오, 티맵 같은 대형 플랫폼사들이 고객 유치 경쟁을 벌이면서 저가콜이 남발되고 있습니다. 실제 저희가 카복이 공제 대리기사들의 도움을 받아 유월에 실시했던 저가콜 실험을 보면 전체 콜의 절반가량이 저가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리기사들은 목표한 수익을 얻기 위해 더 오래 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저가콜을 수행하게 되면 더 많은 저가콜이 양산되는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대리판에 저가콜의 저주가 내리게 되는 셈입니다. 이번 모임에서 여성 대리기사들은 최저임금위원회가 해마다 최저임금을 정하는 것처럼 대리요금도 합리적인 수준의 표준요금이 책정될 수 있도록 경사노위의 역할을 주문했습니다. 이 밖에 여성 대리기사들은 두 시간에 걸쳐 다양한 요구사항들을 전달했는데요.
경사노위 간담회 잘 끝냈습니다. 여성 대리기사들의 애로점이랑 고충, 고충은 많이 전달을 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실태조사해서 임하겠다라는 말씀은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전체 대리기사들의 문제가 있는 뭐 표준요금제나 이런 건 저희들이 요구를 했지만 그거에 대해서는 명확한 답변은 듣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 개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 일단 저희들 카복이 공제에서 시작한 거니까 공제에 이제 지원을 좀 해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쉼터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울산시나 부산시나 뭐 이런 데 실태조사를 담당자를 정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 정도입니다.
이날 간담회에 참석한 여성 대리기사들은 여자만세라는 소모임을 만들어서 활동하고 있기도 한데요. 마침 간담회 다음 날이 소모임을 만든 지 일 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뒤풀이 식사 자리에서 케이크 촛불을 김문수 위원장과 함께 불면서 지난 일 년의 시간을 자축했는데요. 대리업계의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스스로 노력한 지난 세월의 마음이 아무쪼록 잘 전달돼서 대리기사 권익보호를 위한 의미 있는 한 걸음이 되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